자, 말씀해 주세요.
나는 선생님을 볼 때 꽃을 보는 것 같이 기분이 좋아지면서 너무 행복해.
네. 아, 아, 그래요?
정말이야. 어. 너무 여기 잘 왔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저도 많이
그리고 웃음치료 운동해서 혹시 좋아진 거 있으면?
여기 와서 저는 많이 몸이 좋아지고 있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네, 얼마 안 됐거든.
어.
한 두 달 됐거든.
아, 그래요. 마이크 좀 잡아봐요. 잡고 한번, 한, 한 가지 더 얘기해봐요.
어, 이렇게 음, 운동하는데 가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와 보니까 아 천국이 따로 없구나 여기가 천국이구나 하는데 이 웃음 치료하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
응, 응, 응. 아, 천국이 따로 없구나.
행복해. 네, 네, 천국이 따로 없어.
아우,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요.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지고 있어.
아우, 네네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보면 너무 이뻐.
아유, 감사해요. <laughs> 네, 다른 분.
치료할 때가 제일 좋아요.
네.
여기 프레미 중에서 제일 좋아.
어, 아,
앉아서 웃고 누워서 웃고 서서 웃고 그건 더 좋고요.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나는 빌려서 닦아서 서줄게.
우리 어머니. 어머니 한 말씀 해주세요.
웃으려고 일부러 금요일 날 꼭 옵니다.
아, 그러세요?
너무 좋아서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이 더 있습니다.
어, 우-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서 제가 가르쳐주는 운동 배운 것 좀 이렇게 자주 하시고 계시나요?
예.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서도 웃음 운동 하나요?
예, 예, 웃음도.
한 번만 웃어보세요. 자, 시, 시작!
알았겠다.
아하하하하하. 오, 잘하시네. <laughs> 자, 우리 어머니 한 번만 웃어봐요. 시작!
나는 웃을 줄 몰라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큐.
웃음 치료같이 좋은 운동 없어요. 그리고 저 많이 좋았어.
네.
우울증이 없어져.
아, 그랬어요?
그리고 치매도 없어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행복해요.
어.
선생님 행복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네, 우리, 우리, 우리 어머니 한 말씀 좀.
아, 체조작 한 건 오망이 다 좋지. 밥 먹기 전에 아침 일찍에 이 오기 전에 운동하고 오면 이거 다 행위랑 똑같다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 기분 좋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나 보면 미쳤다 할 정도다고.
어, 한 번만, 한 번만 큰 소리로 웃어줘 보시겠어요?
너무 좋아. 어?
우- 웃음 운동. 시작! 아! <laughs> 감사합니다.